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미국 대표 지수 투자, 바로 S&P 500과 나스닥 100 ETF를 소개하고 각각 어떤 상품이 좋은지 추천까지 드리겠습니다. 먼저 S&P 500부터 보겠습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500개 대형 기업으로 구성된 지수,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메타, 여기에 JP모건, 존슨앤존슨, 코카콜라, 맥도날드 등등. 한마디로 미국 경제 전체에 투자하는 효과. S&P 500은 미국 증시의 1000개라고 불릴 만합니다. 나스닥 100 기술주의 심장, 이번엔 나스닥 100 지수입니다. 나스닥에 상장된 비금융 상위 100개 기업으로 구성됩니다. 특징은 하나, 기술주 중심, 엔비디아, 애플, 테슬라, 아마존, 메타, AMD까지. 즉 성장성, 혁신성에 집중 투자하는 지수죠. 다만 변동성도 큽니다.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지만 그만큼 위험도 감수해야 합니다. ETF 가장 효율적인 투자 수단. 우리는 지수를 직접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활용하는 게 ETF 상장 지수 펀드. ETF는 지수를 그대로 따라가도록 설계된 펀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즉, ETF 한 주만 사면 지수 안 기업들에 골고루 투자하는 효과. 장기 투자자에게 최고의 수단입니다. S&P 500 ETF 대표 상품들. S&P 500을 추종하는 ETF는 정말 많습니다. 그중 대표 상품 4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SPDR S&P 500 ETF Trust SPY. 세계 최초 ETF, 가장 큰 규모, 유동성 최고, 거래량 풍부. 단점은 보수가 0.09%로 약간 높습니다. iShares Core S&P 500 ETF IVV 블랙록 운용 안정적인 상품, 보수는 0.03%로 저렴, 장기 투자자에게 인기 많습니다. Vanguard S&P 500 ETF VOO 뱅가드 운용, 보수 역시 0.03%. 뱅가드 특유의 장기 철학과 저비용 구조가 강점입니다. SPDR 포트폴리오 S&P 500 ETF SPLG. 많은 분들이 최근 눈여겨보는 ETF. 보수 0.02%로 가장 저렴한 수준. 가격도 낮게 설계돼 있어 소액 투자자도 부담 없이 매수 가능합니다. 즉, 가성비 최고의 S&P 500 ETF라 할 수 있죠. 최종 추천! 저는 SPLG를 선택합니다. 낮은 보수, 낮은 주가, 그리고 안정적 추종력. 특히 장기 투자에서 수수료 차이는 복리로 엄청난 효과를 내기 때문에 SPLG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나스닥 100 ETF 대표 상품들. 이제 나스닥 100을 보겠습니다.
인베스코 QQQ 트러스트 QQQ, 가장 유명한 나스닥100 ETF. 거래량 유동성 최고. 단점은 보수 0.2%로 높습니다. 인베스코 나스닥 100 ETF QQQM, QQQ와 동일한 지수를 추종. 보수는 0.15%로 더 저렴합니다. 거래량은 적지만 장기 투자자에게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나스닥 100에서는 저는 QQQM을 추천합니다. QQQ와 똑같은 성과, 더 낮은 보수. 장기 투자라면 QQQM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죠. 장기 투자에서의 힘, 과거 30년 데이터를 볼까요? S&P 500은 연평균 약 10% 수익률, 나스닥 100은 연평균 약 13% 수익률, 1,000만 원을 20년간 투자했다면 S&P 500은 약 6,700만 원, 나스닥 100은 약 1억 1천만 원. 물론 과거는 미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리의 힘은 분명 존재합니다. 오늘은 미국의 양대 지수 S&P 500과 나스닥 100, 그리고 그 지수에 투자할 수 있는 대표 ETF들을 살펴봤습니다. 최종 정리하면 안정성과 분산 투자, SPLG 성장성과 공격적 투자, QQQM, 마지막으로 워런 버핏의 말을 인용하겠습니다. 낮은 비용으로 시장 전체에 투자하라. 그러면 장기적으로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